규제에도 송파구는 최고 상승, 정치인도 송파구 아파트 좋아합니다. 이건 최근에 터진 송파구 부동산 관련된 기사들인데요. 선생님도 보셨죠? 송파구 집값 너무 올라서 정부가 규제 지역으로까지 묶어서 급브레이크를 걸었는데요. 사람들은 떨어지면 사야지 하는 안도감보다는 이제 못 사는 거 아니냐 하는 불안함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동안 그렇게 올랐는데 이게 대출 규제 생겼다고 꺾이겠냐는 생각 때문인데요. 사실 최근에 송파구 너무 올랐습니다. 최근 집값 데이터 보셨나요? 케이비 매매지수를 찾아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하는 그래프가 나옵니다. 한 주에 영 점 팔사오 퍼센트 올랐다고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수치는 강남구보다 서초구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이러니까 송파구가 규제 지역으로 묶인 것 같은데요. 사실 송파구보다 더 많이 오른 지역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평균 집값이 다르니까 실제로 상승 금액은 송파구가 훨씬 큰데요. 네? 너무 비싸서 차라리 전세 살겠다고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송파구 전세지수도 한 주 동안 영 점 이칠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매매지수보다 낮지만 평균적으로도 낮다고 할 순 없는데요. 솔직히 송파구는 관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왜냐면 십이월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입주를 시작하거든요. 이천칠백 세대 규모니까 전세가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십, 십오 대책으로 집값이 안정될 것 같다고 보시는 분, 앞으로 지금은 관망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여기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전세로 입주하시길 추천드리고, 이 단지 전월세 관심 있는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현재 상황이 어떤지와 괜찮은 매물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송파구는 장기로 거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직주 근접, 학군, 상권 그리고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동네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입성하고 싶어 합니다. 특히 송파구 안에 잠실이 그런데요. 이천칠 년도 팔월에 입주한 잠실동 인기단지인 트리지움의 매매 거래를 보시면 시월 십육일에 전용 팔십사, 삼백십칠 동 십이 층 물건이 삼십일억 팔천만 원에 계약이 되었고, 시월 삼일에는 삼백이십육 동 십일 층 물건이 삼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구월 이십육일에는 삼백십오 동 십일 층 물건이 삼십억 칠천만 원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여기 가격 출렁출렁하죠? 앞에서 보신 전체 데이터처럼 오르는 것으로 보이시나요? 솔직히 엄청난 상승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유월부터 평균가로 일억 정도 오른 것으로 보이는데, 네, 이제 대출 안 나와서 잠실도 가격 떨어질 거라고요? 죄송하지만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전세도 매매도 오르니까 이럴 거면 매매를 하는 게 더 낫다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시월 십팔일에 삼백십 동 칠 층 물건이 십일억 팔천에 거래가 되었고, 시월 십오일에는 삼백이십칠 동 이 층 물건이 십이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여기 전세는 그닥 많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진 않고 가격도 들쑥날쑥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평균가는 계속 위로 십이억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앞에서 보신 전세지수만큼 오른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선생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면 동일한 평형 물건이 네이버 부동산의 최저가 순으로도 여전히 높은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삼백이십일 동 저층 물건이 삼십일억 오천만 원에, 삼백삼십일 동 저층 물건도 삼십일억 오천만 원에 최고가로는 시월 이십일일에 삼십팔억의 물건이 등록되었습니다. 사실 최근에 등록된 물건들의 호가는 규제 발표를 기점으로 반전이 되어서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워낙 호가가 거래가보다 높았기 때문에 크게 와닿지는 않는데요. 네? 여기만 이러는 거 아니냐고요? 역대급 규제가 나왔으니까 송파구도 떨어질 거라고요? 네, 규제는 나왔습니다. 사실 송파구 보던 분들은 놀랄 일도 아닐 거라고 봐서 수요가 갑자기 다른 곳으로 삐져나가진 않을 것으로 봅니다. 사실 규제 나온 지 며칠 안 돼서 관망세 약간 조정되는 정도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움직이시지 마시고 저희는 송파구를 잡으실 분은 길게는 한 달까지는 지켜보시고 잡으실 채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송파구 안에서도 좀 더 탄력적인 동네나 단지를 보시고 약간 조정이 가능한 물건이 나왔을 때 잡으십시오. 근데 그런 단지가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벌 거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앞에서 송파구 아파트 움직임에 대해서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어떤 분은 이 데이터를 보면서 어? 매매가 너무 비싸네? 그냥 기다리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그래도 오래오래 살 곳이니까 그냥 매수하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사실 월세를 살면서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있다가 언제가 되었든 한 번은 또 흔들릴 텐데 그때 반토막이 나면 입지 좋은 신축으로 잡으면 되니까 말인데, 그럼에도 저희는 송파구 안에서 계속 거주하실 계획이시라면 너무 깊게 고민하지 마시고 가격 조정이 되는 물건이 있다면 그냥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서울의 송파구 아직은 더 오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사실 가격이 저렴하진 않습니다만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유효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보는데요. 물론 송파구 단지들은 이제 가성비를 찾아서 저렴하냐 논하는 수준은 넘어간 건 맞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정부에서는 또 무언가 규제를 할 텐데요. 이젠 규제가 나와도 송파구 부동산 시장은 무덤덤할 것 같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그 영향도가 점점 줄어들 것으로 보는데, 그래도 너무 무리해서 송파구 안에 단지 선택하지 마시길 권해드립니다. 여유가 되시면 송파구 안에 잠실이나 강남구 안에 업무지구와 학군이 겹치는 단지를 선택하셔도 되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여전히 송파구 아파트를 돈 될 곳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이 많이 몰려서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서울을 포함해서 전국적으로도 공급이 부족한 게 눈으로 보이니까 다른 동네 아파트도 괜찮지만 수요가 꿋꿋하고 업무지구와 접근성도 좋은 송파구 아파트 괜찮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서울 송파구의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규제에도 송파구는 최고 상승, 정치인도 송파구 아파트 좋아합니다. 이건 최근에 터진 송파구 부동산 관련된 기사들인데요. 선생님도 보셨죠? 송파구 집값 너무 올라서 정부가 규제 지역으로까지 묶어서 급브레이크를 걸었는데요. 사람들은 떨어지면 사야지 하는 안도감보다는 이제 못 사는 거 아니냐 하는 불안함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동안 그렇게 올랐는데 이게 대출 규제 생겼다고 꺾이겠냐는 생각 때문인데요. 사실 최근에 송파구 너무 올랐습니다. 최근 집값 데이터 보셨나요? 케이비 매매지수를 찾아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하는 그래프가 나옵니다. 한 주에 영 점 팔사오 퍼센트 올랐다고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수치는 강남구보다 서초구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이러니까 송파구가 규제 지역으로 묶인 것 같은데요. 사실 송파구보다 더 많이 오른 지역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평균 집값이 다르니까 실제로 상승 금액은 송파구가 훨씬 큰데요. 네? 너무 비싸서 차라리 전세 살겠다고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송파구 전세지수도 한 주 동안 영 점 이칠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매매지수보다 낮지만 평균적으로도 낮다고 할 순 없는데요. 솔직히 송파구는 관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왜냐면 십이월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입주를 시작하거든요. 이천칠백 세대 규모니까 전세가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십, 십오 대책으로 집값이 안정될 것 같다고 보시는 분, 앞으로 지금은 관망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여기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전세로 입주하시길 추천드리고, 이 단지 전월세 관심 있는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현재 상황이 어떤지와 괜찮은 매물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